안녕하세요. 더올사주타로의 더올입니다. 오늘은 손금이라는 것을 주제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손금이 무엇이냐고 한마디로 표현해 본다면은 자신의 현재 어떤 상태를 나타내주는 그런 몸의 표시이다. 그런데 사고방식이나 습관에 따라서 변화하는 것이다. 손금은 변화하는 것이다. 자, 손금은 왼손으로 봅니까? 오른손으로 봅니까? 서양에서는 주로 왼손으로 봤고, 우리나라에서는 남자들은 왼손, 여자들은 오른손. 또 어떤 책에서는 선천운으로 25세 이전에는 왼손, 또 후천운으로 25세 이후에는 오른손으로 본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또 반대로 오른손으로 본다. 이렇게 여러 가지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냥 두 손으로 다 보는 게 맞다 이렇게 봅니다. 양손으로 보는 것이다. 그래서 오른손도 변하고 왼손도 변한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왼손이 좀 많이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왼손을 위주로 보는 편이고, 오른손도 변한다. 그럼 손금은 사람의 인생에서 얼만큼 중요합니까? 저는 이제 한 사람의 인생을 100점이라고 봤을 때 손금은 한 5% 정도 생각합니다. 그래서 변하기도 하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 상태를 내가 판단하는 것이지, 너무 이 손금이 나쁘다 좋다 이게 너무 큰 의미를 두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그냥 본다, 그냥 재미삼아 본다, 그냥 본다, 이런 느낌으로. 이름과 사주를 거의 비등비등하게 봅니다. 사주는 초년에 많이 작용하는 것이고, 이름은 또 후반 나이가 먹을수록 이름이 또 중요하다 이렇게 봐서 이름과 사주를 합쳐서 거의 70% 정도 보고, 그 다음에 환경과 어떤 관상 이런 것을 한 10%씩 보고, 그 다음에 손금은 한 5%, 그리고 나머지 5%가 또 이것저것 있겠죠. 저는 그 정도 비율로 봅니다. 자, 그럼 손금을 보기에 앞서 손에 대한 어떤 부분을 좀 더, 손가락이나 어떤 손에 대한 부분을 좀 더 알아보고 또 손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을 따라서 한번 보시겠는데, 이제 손을 먼저 보신다 하면은 손가락, 우리가 이 악수를 할 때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벌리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주로 많이 저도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자, 이런 분들은 대범하고 개방적이고 독립심도 강하지만 선심을 잘 쓰고 또 일시적인 감정에 따라 금전을 지출하는 등 쓸데없는 낭비가 있는 그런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이렇게 오므리고 이렇게 좀 붙여서 검지가 좀 붙고 좀 이렇게 대체로 오므려서 악수를 청하시는 분들은 좀 경제관념이 좀 강하다. 그리고 조심스럽고 신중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그림은 이렇게 봤을 때 이 손마디가 다 붙어 있어요. 여기는 위에가 좀 벌어져 있고 이건 아래가 벌어져 있는데 다 붙어 있죠. 이게 손 틈새가 없는 이런 분들은 감정에 치우치지 않는 신중함과 이성적인 판단을 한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그림처럼 저도 이 그림에 좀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우회가 여기 좀 벌어졌어요. 여기가 좀 보면은. 그래서 우회가 좀 벌어져 있는 이런 분들은 어느 한 가족과의 인연 아니면 가족들과의 인연이 좀 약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그림처럼 이제 저는 그렇진 않은데 여기 이 아랫부분이 좀 이렇게 틈이 있고 이런 분들은 손가락 요 아래 그런 분들은 이제 재물이 좀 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엄지 손가락이 좀 뒤로 많이 제껴지는 손은 저는 뭐 약간 제껴졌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이런 손은 불필요한 낭비가 좀 심하고 승부사 기질이 좀 강한데, 그것을 좀 잘 활용하면은 삶에 도움이 되겠지만, 너무 또 승부를 즐기다 보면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누름꾼이 좀 될 수도 있다 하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 좀 주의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요 손처럼 좀 엄지가 좀 유난히 좀 짧은 그런 손이 또 있죠. 어떤 일을 결정할 때 기분에 좌우되는 경우가 많고, 성격이 급해서 언행의 실수나 다른 사람과의 갈등을 조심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렇게 엄지손가락이 길다 이런 분들은 신중하고 사려심이 깊으며, 감정보다는 이성적인 판단을 한다. 저는 뭐 요 다 요 세 개의 좀 중간 정도 <laughs> 이렇게 해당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이네요. 또 이 넷째 손가락과 이 가운데 손가락의 길이가 이렇게 비슷하면은 투기심과 사행심이 좀 많이 있고 영적인 감각과 예술적인 재능이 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새끼 손가락이 이렇게 긴 사람은 자식복이나 재물복 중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둘 다 있을 수도 있고요. 자식복이나 재물복이 좀 좋은데, 또 이런 분들은 또 눈이 좀 높은 편입니다. 눈이 높고 낮으면 어디로 보냐면 요 넷째 마디 요 선을 새끼손가락 끝이 넘어가면 눈이 높다고 보면 되고, 거기보다 좀 이제 낮다 하면 눈이 좀 낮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새끼손가락이 좀 이렇게 삐뚤어졌거나, 또 유난히 이렇게 짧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자식과 좀 인연이 많이 이제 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좀 자식이 좀 드물거나 늦게 두거나 또 없을 수도 있고, 자식과 인연이 멀어서 또 직업이나 결혼 등으로 멀리 떨어져서 사는 경우가 많고, 또 그렇게 하는 것이 또 서로에게 좋을 수도 있겠다. 또 이 검지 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이 이렇게 긴 사람은 재물운이 좋고 장수합니다. 손금이 아닌 이 다른 이 손가락에서 이제 자신의 수명을 본다면은, 검지 손가락을 보면 되겠습니다. 검지 손가락은 다치면 일단 안 좋습니다. 수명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 검지 손가락이 좀 지나치게 짧거나 이렇게 좀 휘어져 있거나 뭐 다쳤거나 삐뚤어져 있거나 뭐 이런 경우, 이런 사람은 좀 아내를 두려워하는 공처가 타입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손가락이 좀 이제 다치거나 이렇게 좀 삐뚤어져 있다. 이런 사람은 독선적이고 편협한 성격이고 또 한쪽 부모와의 인연도 먼 경우가 좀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 네 번째 손가락이 다치거나 삐뚤어져 있는 사람은 아내와의 사이가 나쁘다거나 배우자에게 해로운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혈육 간에도 사이가 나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손가락도 <laughs> 잘 보고 사람을 또 만날 때 손가락도 좀 봐야 된다. 제가 좀 그림을 좀 못 그려가지고 그러는데 이거는 좀 여러분들이 <laughs> 좀 양해를 해주시고 제가 그림에 대한 솜씨가 너무 없습니다. 정말 저는 이 정도면 정말 잘 그린 거예요. <laughs> 또 이 손금을 보면은 이제 이 거미줄처럼 이렇게 잔선이 이렇게 많은 손금이 있어요. 이런 손금이 이제 무조건 안 좋은 손금이 아닙니다. 그냥 신경줄이 좀 그만큼 좀 예민하게 좀 많이 뻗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능력이 없어 갖고 고생을 하는 그런 손금은 아닙니다. 다만 좀 약간은 좀 느슨하고 낙천적으로 좀 살아갈 필요가 좀 있겠다, 이렇게 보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렇게 좀 간단한 손금이 있는데, 이것은 이제 좋게 표현해 본다면 복잡한 일을 단순화시키는 능력이 있고, 뒤끝이 없으며 결단력과 행동력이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또 나쁘게 말한다면은 융통성과 감수성이 좀 부족하고 완고함과 단순 무식, 또 무모하고 저돌적인 기질에 올인형적인 그런 기질을 타고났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학생들, 좋은 대학교 학생들이나 사법고시 이런 거 준비하는 분들, 그런 학생들 중에서도 이런 단순한 손금이 많이 나오긴 하는데요. 이제 아마 자질구레한 그런 일에는 좀 신경 안 쓰고 이제 그 시험이라는 그런 높은 그런 관문에 이제 집중을 하다 보니까 또 그런 생각들이 또 이제 손금에서 또 이렇게 단순하게 나타나는 것이 좀 아닌가, 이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손금이 이렇게 좀 흐리고 이렇게 좀 얕다 하면은 좀 이제 에너지가 좀 약한 거죠. 기가 약하다, 의지가 굳지 못하고 일에 대한 추진력이 좀 떨어지고, 소심하고 좀 장걱정을 좀 많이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손금이 짙고 뚜렷하다면은 의지가 굳고 좀 집중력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왼손과 오른손의 이 손금이 좀 많이 다 크게 다르면은 삶의 굴곡이 좀 매우 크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손금에 이렇게 좀 가로선이 좀 많다, 세로선보다 이렇게 가로선이 좀 많다 하는 것은 일의 중단이나 좌절하는 일이 좀 많이 생긴다. 그리고 이제 세로선이 이렇게 많은 것은 세로선은 대체로 손금에선 다 좋은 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손에 대한 내용과 앞으로 손금을 보기 위해 필요한 몇 가지 내용들을 말씀드렸고요. 앞으로 생명선, 운명선, 태양선, 결혼선, 두뇌선, 감정선 등의 손금을 통해서 조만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고 재미가 있었다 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한 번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